서울의 번화한 거리, 높이 솟은 빌딩 속에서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던 지연아는 어느 날 뜻하지 않게 길을 잃고 말았다. 서른여섯 살의 그녀는 지속 가능한 농산물을 다루는 스타트업의 씨이오였다. 강한 의지와 뛰어난 리더십으로 회사를 이끌며 언제나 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 뒤에는 늘 빈자리가 있었다. 부모님과의 차가운 관계, 그리고 자신을 누구보다 엄격하게 요구하는 삶 속에서 그녀는 인간적인 관계를 맺을 기회조차 놓쳐버린 것이다. 하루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러 가던 중 자동차가 갑자기 고장이 나며 길에 갇히게 되었다. 서울의 바쁜 일정을 뒤로하고 다시 길을 떠나야 했던 그녀는 그 작은 마을에서 우연히 별표 별표 김재욱, 김재욱, 별표 별표이라는 남자를 만나게 된다. 고장난 차와 낯선 마을. 차가 멈추자 지연아는 당황해서 핸드폰을 들고 긴급 전화번호를 눌렀다. 하지만 산속 깊은 곳이라 그런지 전화 신호는 잡히지 않았다. 길은 점점 어두워지고 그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때 우연히 작은 자동차 수리소를 발견했다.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 지연아는 망설임 없이 차를 세우고 수리소로 들어갔다. 수리소는 평범하지 않았다. 벽에는 기름 얼룩이 가득하고 손때 묻은 도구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짧은 한숨과 함께 툭 튀어나온 김재욱이 나타났다. 그는 눈에 띄게 중년의 남자였고 낡은 작업복을 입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다가오자 지연아는 의외로 편안함을 느꼈다. 차가 고장났어요. 지연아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지금 당장 수리할 수 있나요? 어떤 문제인가요? 김재욱은 차를 점검하며 물었다. 모르겠어요. 그냥 갑자기 멈췄어요. 지연아는 자신도 모르게 짜증을 내며 대답했다. 김재욱은 차를 살펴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차는 아마 엔진의 온도와 배터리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는 작업복을 더럽히며 계속해서 차를 고쳤다. 몇 분 후 그는 다시 다가와 말했다. 수리는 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기계 부품을 다시 주문해야 할 것 같네요. 지연아는 불편해졌다. 계약을 지키려면 시간을 다 써야 했고 이곳에 며칠이나 머물 수 없었다. 그녀는 제안을 했다. 내일까지 부산에 가야 해요. 내 차를 수리할 수 있으면 내가 당신에게 좋은 돈을 지불할게요. 세 배는 줄게요. 김재욱은 웃지 않고 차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기계 부품을 무리하게 빨리 처리할 수 없어요. 차량은 안전을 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그럼 지연아는 무심코 말했다. 그럼 만약 당신이 오늘 밤에 이 차를 수리할 수 있으면 내가 당신과 결혼할게요.
김재욱은 놀라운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그냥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볼게요. 하룻밤의 변화. 지연아는 처음엔 그저 농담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하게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온 것에 자신이 조금 당황했다. 어쩌면 그 농담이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진짜 감정을 드러낸 것이었을지도 모른다. 밤이 깊어지며 지연아는 수리소의 작은 거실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다. 김재욱은 여전히 작업을 계속했고 그의 딸 지원은 조용히 그들 곁에서 놀고 있었다. 지원은 여섯 살로 손톱에 묻은 기름때가 보였지만 무척 귀엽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다. 지연아는 그동안 도시에서 느끼지 못했던 평온함과 고요함을 경험했다. 서울에서의 삶은 늘 바쁘고 피곤했지만 여기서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꼈다. 그런 순간들이 그녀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다른 세상 같았다. 하룻밤을 보낸 후 아침이 되자 지연아는 차를 점검하며 다시 한번 김재욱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오늘 부산으로 갈 수 있겠네요. 김재욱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차가 다시 돌아간 걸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 말 속에는 농담을 받았던 그날 밤의 대화가 특별히 영향을 미쳤다는 말은 없었다. 그러나 지연아는 여전히 그 말이 떠나지 않았다. 그녀는 그곳에서 많은 것을 깨닫고 있었다. 일에 치여 살던 자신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만남이었다. 그녀는 다시 서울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그 순간 자신에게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해 조금은 알게 되었다. 지연아는 김재욱을 만나고 작은 차고에서 예상치 못한 밤을 보내고 나서 뭔가 내면에서 변화가 일어난 것을 느꼈다. 그곳에서 경험한 단순한 삶, 김재욱과 그의 딸 지원에게서 느낀 따뜻함은 그녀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아침에 그녀의 차가 드디어 시동을 걸고 서울로 향할 때 도로는 다시 평소처럼 분주하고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 길이 이전보다 더 길게 느껴졌고 자신이 살아온 삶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졌다. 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지연아는 그동안 갇혀있던 생각을 다시금 떠올리기 시작했다. 그날 밤 김재욱과 나눈 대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그는 자신의 과거, 서울에서 엔지니어로 일하다가 작은 마을로 내려와 차고를 운영하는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그의 이야기는 상실과 고통, 그리고 회복에 관한 이야기였고 그것은 지연아의 마음과 깊이 맞닿았다.
그가 살아온 방식은 그녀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과는 너무나도 달랐다. 지연아는 그동안 일을 위한 일, 성공을 위한 성공에만 집중해왔지만 그가 살아온 삶은 단순히 성과와 목표를 넘어선 진정성과 평온함이 묻어났다. 서울에 도착한 지연아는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생각했다. 서울의 불빛, 바쁜 사람들 속에서 나는 누구일까? 자리에 앉아 일만 하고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지 못한 채 살아온 자신을 자꾸만 되돌아보았다. 김재욱이 말한 것처럼 자신의 삶이 정말 맞는 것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녀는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정말 행복한 것인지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지연아는 잠을 잘 수 없었다. 하루 종일 회사를 위해 보낸 시간들이 여전히 떠올랐고 다가오는 중요한 계약이나 기업의 목표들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생각을 해도 그녀의 마음은 편치 않았다. 그저 김재욱과 지원이 보여준 삶의 단순함과 따뜻함이 마음을 계속 붙잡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지연아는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물었다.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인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녀는 깊이 숨을 쉬며 자신이 이제껏 살아온 삶을 돌아보았다. 서울에서의 바쁜 일상은 늘 그랬듯 하루하루 지나갔지만 마음 한편으로 그녀는 언제나 공허함을 느꼈다. 회사를 키우고 성공을 거두면서도 그 공허함을 채울 방법을 찾을 수 없었다. 내가 지금까지 정말 원하는 것을 했던 걸까? 지연아는 거울 속 자신에게 속삭였다. 이대로 계속 살아야 하는 걸까? 그 순간 지연아는 자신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이제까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놓쳤는지, 그리고 내가 놓친 것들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나서 그녀는 한 가지 결정을 내리기로 했다. 지금의 삶이 맞는지 아니면 다시 시작해야 할 때인지. 그녀는 바로 전화기를 들고 자신의 비서인 이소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소정 씨, 잠시 회사를 떠나야 할 것 같아요. 중요한 회의나 업무를 맡기고 잠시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소정은 놀라면서도 지연아의 결정을 존중했다. 그녀는 그동안 많은 업무를 처리해온 지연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렇게 지연아는 서울을 잠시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 다음 며칠 동안 지연아는 일상적인 활동들을 하며 스스로의 시간을 가졌다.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며 조금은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그 어느 것도 그녀의 마음을 진정시킬 수는 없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런 어느 날 지연아는 김재욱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다. 마음속에 무거운 고민을 털어놓고 싶었다. 재욱 씨, 지연아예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다. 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서울에 돌아왔는데 모든 게 이상해요. 회사도 그동안 해왔던 일도 이게 내가 원하는 삶이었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김재욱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조용히 답했다. 지연아, 괜찮아요. 그런 생각을 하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때로는 모든 걸 내려놓고 쉬어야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죠. 그건 쉽지 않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그의 말은 깊은 울림을 주었다. 지연아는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았다. 그동안 성취와 성공을 쫓아갔던 자신을 이제는 놓아줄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다. 그리고 그녀는 결단을 내렸다. 저 다시 갈게요. 서울에 있는 것만으로는 제 마음을 찾을 수 없어요. 이제는 여기에 와야 할 것 같아요. 김재욱은 그의 평온한 목소리로 말했다. 언제든지 여기 있어요. 지연아, 이곳이 당신에게도 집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연아는 그의 말을 듣고 마음속에서 뭔가 풀리는 느낌을 받았다. 서울을 떠나기로 결심한 그녀는 차를 몰고 다시 남해 근처 작은 마을로 돌아가기로 했다. 이 작은 마을에서 그리고 그곳의 차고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예감이 들었다. 이제 그녀는 새로운 길을 선택하려고 한다. 과연 지연아는 어떤 삶을 선택할까? 지연아는 작은 마을로 돌아온 것이 안도감과 동시에 도전이었다. 남해의 익숙한 풍경이 보이자 마음속에 평화가 스며들었지만 동시에 가시적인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었다. 서울에서의 삶을 떠나기로 한 결정을 내린 것은 맞는 선택처럼 느껴졌지만 그 결정을 실제로 실행하는 것은 무섭고도 두려운 일이었다. 그녀는 저녁 햇살이 언덕 너머로 부드럽게 퍼지는 때에 차고에 도착했다. 김재욱은 한 대의 차를 수리하며 집중한 표정으로 작업 중이었다. 그 옆에서 지원은 계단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 모습은 서울에서의 혼잡한 일상과는 전혀 다른 차분하고 여유 있는 모습이었다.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연아. 김재욱은 언제나처럼 평온한 미소로 그녀를 맞이했다. 그의 말투에는 어떠한 판단도 없었고 그녀가 왜 돌아왔는지에 대한 질문도 없었다. 마치 이미 그가 다 이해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지연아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늦어서 미안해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저도 이제야 제 자신을 좀 알겠어요. 이해해요. 김재욱은 작업복을 벗으며 그녀에게 다가가 말했다. 가장 힘든 건 그냥 멈추는 거죠. 나머지는 다 그 다음에 따라오게 돼요.
잠시 지연아는 그 자리에 서서 주변의 평온한 풍경을 음미했다. 작은 마을의 소리, 여유로운 삶의 리듬이 너무나도 평화롭게 느껴졌다. 서울에서 떠나온 이곳은 그 모든 것이 정반대의 세계처럼 느껴졌다. 지원은 그림을 그리던 중 고개를 들고 지연아를 보며 달려왔다. 보세요. 보세요. 지연아 언니 그림 그렸어요. 그녀는 크레용으로 그린 그림을 들고 다가왔다. 지연아는 그 그림을 받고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정말 예쁘네, 지원아. 그녀는 그림을 받으며 말했다. 내 방에 걸어두면 좋겠어. 지원은 뿌듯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럼 그 벽에 걸어주세요. 그러면 항상 저랑 함께 있을 거예요. 지연아는 그 말을 들으며 김재욱을 쳐다보았다. 고마워요. 그녀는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다. 여기 돌아오는데 너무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 제가 도망치고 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김재욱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도 자신의 과거를 통해 겪어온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지연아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것은 괜찮아요. 가끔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멈춰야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죠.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지만 어쩌면 그 과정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지연아는 깊은 울림을 느끼며 김재욱의 말을 들었다. 저는 제가 살아온 삶이 진짜 원하는 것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서울에서의 삶은 너무 바빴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던 것 같아요. 김재욱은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말했다. 당신은 여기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냥 여기에 있어 보세요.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 순간들을 느껴보세요. 지연아는 다시 한번 자신이 선택한 길을 돌아보았다. 서울에서의 삶이 그녀에게 과연 무엇을 주었는지에 대한 질문이 떠올랐다. 성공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달려온 시간들 속에서 그녀는 잃어버린 것들이 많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이제 그 길을 다시 돌아서야 한다는 결심이 서서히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며칠 후 지연아는 서울의 바쁜 일상을 떠나 남해에서 차고 일을 돕기로 했다. 그곳에서 차를 수리하고 고객들과 대화하며 일상의 단순함 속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 찾고 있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았다. 예전에는 언제나 목표를 향해 달려왔던 그녀였기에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의 작은 일에 만족하는 모습이 어색하고 불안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그 불안감을 점차적으로 떨쳐낼 수 있었다. 오늘 하루는 그냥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어. 김재욱은 어느 날 그녀에게 말했다. 우리는 더 이상 바쁜 일에 쫓기지 않아도 돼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지연아는 그 말이 마음 깊이 와닿았다. 그녀는 이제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삶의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기 시작했다. 차고에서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김재욱과 지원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그녀는 점점 더 평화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 그렇게 매일매일이 지나가면서 지연아는 과거와의 단절을 서서히 실현해 나갔다. 서울에서의 복잡한 일들은 점점 더 멀어지고 대신 차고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그녀의 새로운 세상으로 다가왔다. 그곳에서 그녀는 자신을 되찾아갔다. 어느 날 차고 앞에서 일하며 김재욱이 말했다. 이곳에 온 사람들은 단순히 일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뭔가를 다시 찾으려고 오죠. 새로운 시작을 위해 혹은 자신을 위한 길을 찾으려고. 지연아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곳에 오고 나서야 비로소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쫓아왔던 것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정한 목소리를 듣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임을. 지연아는 이제 서울을 떠나온 결정을 후회하지 않았다. 작은 마을, 김재욱, 그리고 지원과의 새로운 시작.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 길이 어디로 이어질지 알 수 없지만 이제 그녀는 그 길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남해의 조용한 마을에서 지연아는 차츰 새로운 삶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아침에 눈을 떠 회의와 계약에 쫓기는 씨이오가 아니었다. 대신 해가 떠오르기 전 조용히 눈을 뜨고 커피 한 잔을 내리는 평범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매일 아침 김재욱과 함께 차고 문을 열고 지원이 유치원에 가는 모습을 배웅하면서 하루가 시작됐다. 이 평온한 루틴은 서울에서 바쁘게 살아가던 그녀에게는 낯설었지만 동시에 치유의 시간이기도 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자신을 숨기기 위해 머무르기로 했던 이곳이 이제는 마음을 놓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공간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차고에서 김재욱과 함께 일하며 차를 고치는 기술도 배워갔다. 처음엔 손에 기름이 묻는 것조차 어색했지만 하루 이틀이 지나며 그 일은 오히려 즐거운 일이 되어갔다. 작은 부품을 조립하고 엔진을 살피며 차량을 다시 생명력 있게 되살리는 일은 그녀에게도 어떤 의미에서 자신을 고치는 과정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차고를 찾은 중년의 여성이 오래된 트럭을 몰고 들어왔다. 이 차는 우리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몰던 차예요. 그녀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그가 살아있을 때만큼은 항상 이 차를 아꼈죠. 고장난 채로 몇 년 동안 손도 못 대고 있었는데 이제는 다시 한번 달리는 걸 보고 싶어요.
지연아는 조심스레 그 트럭의 시트를 만져보며 말했다. 함께 고쳐볼까요? 이 차를 다시 달리게 해드릴게요. 며칠간의 작업 끝에 트럭은 다시 엔진 소리를 냈고 그 여성은 눈물을 머금으며 감사 인사를 건넸다. 그 순간 지연아는 깨달았다. 이곳의 일은 단순히 고장이 난 기계를 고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까지도 어루만지는 일이었다. 그날 밤 차고 앞벤치에 앉아 별을 바라보던 지연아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재욱 씨, 나 여기에 더 머물고 싶어요. 김재욱은 그녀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이미 여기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그 말에 지연아는 웃었다. 그렇다. 그녀는 이미 이곳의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지연아는 자신의 전문성과 경험을 살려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단순히 차를 고치는 일을 넘어서 이 마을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다. 이곳 아이들에게 기술을 가르치는 건 어때요? 어느 날 그녀는 재욱에게 제안했다. 차를 고치는 법, 기본적인 비즈니스 개념, 삶을 계획하는 법 같은 것들. 서울에선 너무 경쟁적이라 가르치기 힘들었던 것들을 여기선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재욱은 잠시 생각에 잠긴 뒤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생각이네요. 우리도 언젠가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서울로 나갈 수 없는 아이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다면 의미 있는 일이죠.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마을 주민들에게 설명회를 열고 지역 학교와 협업하여 무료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했다. 처음에는 몇 명의 청소년들만 참여했지만 소문이 퍼지면서 점점 수강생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지연아는 매일 저녁 강의를 준비하고 낮에는 수강생들과 함께 실습을 진행했다. 청소년들은 서툴지만 열정적이었다. 그녀는 그들이 자신을 발견하고 미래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커다란 보람을 느꼈다. 지연아 선생님, 저도 나중에 차고 하나 차릴 수 있을까요? 어느 날 한 학생이 그렇게 물었다. 지연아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물론이죠. 꿈을 가지는 건 자유예요. 다만 그 꿈을 지켜가는 게 중요하죠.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다. 서울에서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가던 시간. 하지만 그때의 자신에게는 이런 따뜻한 말을 해줄 누군가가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이제 그 역할을 하고 싶었다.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어른으로, 길을 함께 고민해주는 선생님으로.
프로그램이 자리를 잡아가며 마을에서도 변화가 생겼다. 어른들은 아이들의 열정을 응원했고 지연아를 더 이상 서울에서 온 외지인이 아니라 우리 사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어느 날 마을 회관에서 작은 축제가 열렸고 아이들은 자신들이 수리한 오토바이와 자전거를 선보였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고 지연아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제 진짜 나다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녀는 조용히 김재욱에게 말했다. 그는 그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죠. 서울에선 당신이 항상 누군가가 되기 위해 애썼다면 여기선 그냥 당신 자체로 충분해요. 그날 밤 세 사람은 집 앞마당에서 고구마를 구워 먹으며 웃었다. 지원은 장난스럽게 물었다. 지연아 언니, 우리랑 계속 살 거죠? 다시 서울 안 가죠? 지연아는 잠시 아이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응, 여기가 이제 내 집이야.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마음 깊숙이 알게 되었다. 이 작은 마을, 소박한 차고, 그리고 이 가족과 함께하는 삶. 그 무엇보다도 진짜 지연아다운 삶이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든 그녀는 이제 두렵지 않았다. 그녀는 스스로의 길을 선택했고 그 길 위에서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찾았기 때문이다. 남해에서의 삶은 지연아에게 매일 새로운 의미를 주고 있었다. 도시에서의 성공과 경쟁 대신 그녀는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 속에서 자신을 회복해 나갔다. 고장난 차를 고치듯 마음속에 금이 간 부분들도 조금씩 메워지고 있었다. 프로그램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마을 밖에서 찾아오는 청년들도 있었고 근처 다른 마을에서도 협력을 요청했다. 지연아는 본능적으로 더 넓은 가능성을 보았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영 경험과 서울에서 배운 모든 것이 이제는 정말 필요한 곳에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다. 하지만 변화를 만들수록 새로운 고민도 생겼다. 확장되는 프로젝트, 커지는 책임감, 더 많은 요청들. 한편으로는 여전히 기업가로서의 본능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고, 한편으로는 예전처럼 또다시 무언가에 쫓기며 살아갈까 두려움도 있었다. 어느 저녁, 지연아는 김재욱과 함께 차고 앞평상에 앉아 있었다. 해가 지고 별이 하나 둘 떠오르기 시작했다. 요즘 표정이 조금 무거워요. 재욱이 먼저 입을 열었다. 지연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조금 겁나요. 여기서 이렇게 조용하고 평온하게 살기로 마음먹었는데 다시 뭔가 커지기 시작하니까 혹시 또 예전처럼 될까봐. 재욱은 그녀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다. 당신은 예전의 지연아가 아니에요. 지금의 선택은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든 거니까. 그게 다르죠.
그의 말은 지연아의 마음 깊숙이 와닿았다. 예전에 자신은 항상 무엇이 옳은가를 기준으로 선택했지만 지금의 자신은 무엇이 나다운가를 먼저 묻고 있었다. 그 차이가 그녀를 지탱해주고 있었다. 며칠 후 마을에서는 작은 강연회가 열렸다. 지연아는 초청을 받아 청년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이젠 두려움보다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더 컸다. 무대에 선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서울에서 회사를 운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걸 성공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그 성공 속에서 점점 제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이곳에 와서 차고에서 일하게 되었고 기름 묻은 손으로 삶을 다시 배웠습니다. 관객들 사이에 조용한 숨소리만 들렸다. 우리는 늘 미래를 위해 지금을 희생하라고 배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지금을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진짜 미래를 만드는 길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관객을 바라보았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누가 만든 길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길 위에 서보세요. 그 길이 때론 느리고 불안해 보여도 결국은 여러분을 가장 닮은 삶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강연이 끝난 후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다가와 감사를 전했다. 누군가는 눈물을 글썽였고 누군가는 조용히 손을 잡아주었다. 지연아는 그 모든 손길에서 삶의 온도를 느꼈다. 한 달 후 봄이 완연하게 다가왔다. 마을은 따스한 햇살과 함께 활기를 띠었고 차고 앞에는 형형색색의 꽃이 피었다. 지원은 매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꽃을 따와 차고 안 유리병에 꽂아두곤 했다. 어느 날 아침, 지연아는 특별히 예쁘게 차려입었다. 단정한 원피스에 머리를 묶고 거울 앞에 섰다. 김재욱은 약간 놀란 듯 웃으며 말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지연아는 장난스럽게 말했다. 오늘은 나, 김재욱 씨한테 프러포즈 하려고요. 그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건 원래 제가 하려고 했던 건데. 그녀는 진지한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는 이미 서로에게 많은 걸 나눴어요. 이젠 함께 걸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날 저녁, 그들은 마을 회관에서 조촐한 약혼식을 열었다. 특별한 장식도 긴 드레스도 없었지만 모두가 따뜻한 눈빛으로 그들을 축복해 주었다. 지원은 흰 꽃이 달린 머리띠를 하고 앞에서 축가를 불렀고 마을 사람들은 직접 만든 음식을 가져와 함께 나누었다.
작지만 진심이 가득한 축제였다. 그 후로도 삶은 계속되었다. 늘 그렇듯 하루하루는 고단하면서도 소중했고 차고는 여전히 마을의 중심이 되었다. 지연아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서울의 고층 빌딩 대신 창밖에 푸른 산을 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다. 어떤 날은 힘든 날도 있었고 어떤 날은 고된 일을 마치고 나서야 숨을 돌릴 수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이제 안다. 이 삶이야말로 자신이 선택한 것이고 이 안에 진짜 행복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김재욱, 지원, 그리고 이 마을 사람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웃고, 함께 미래를 꿈꾸는 이들과의 삶이 그 어떤 성공보다 값진 것임을 이제는 의심하지 않는다. 별이 가득한 밤, 지연아는 차고 앞 의자에 앉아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았다. 김재욱이 옆에 앉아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리 잘 살고 있는 거죠? 그녀가 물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응, 아주 잘. 그 말 한마디에 지연아는 다시 한번 확신했다. 자신의 길은 바로 이곳에 있고 자신의 이야기는 이제 막 진짜 시작되고 있었다.